안녕하십니까. 미주에 계신 성도 여러분. 과정교과 나눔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뵐 수 있게 됨을 인하여 다시 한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제십일 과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라는 제목으로 우리 한 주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 참으로 중차대한 질문이면서 이 시대에 가장 모든 성도들이 바르게 깨달아야 하고 이것을 위하여 준비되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라고 하는 큰 제목일 것입니다. 함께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 참으로 중요한 말씀의 교과를 나눕니다. 주님, 이 말씀을 대할 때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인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위하여 하늘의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한 주의 기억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을 받고 하나님 안에서 분명한 자신의 구원을 확증하기까지 그 어떠한 해도 가하지 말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인을 받는 사람과 짐승의 표를 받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을 것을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사람들이 가장 잘 드러내는 약점을 파고들 것인데, 그것은 아마도 돈과 관계된 것일 것입니다. 경제적인 면과 사람들의 삶의 어려움을 가중시킬 것이다. 경제 제재와 그리고 핍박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타협하게 하고, 그러므로 짐승의 표를 받도록 하기 위한 사단의 술책인 것이지요. 온 세상이 짐승을 따를 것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어린 양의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를 마지막 시대의 사건들과 연관해서 연구할 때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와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원수인 사단이 또한 일하는 가운데 드러나는 차이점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대쟁투에서 중심적인 쟁점은 충성과 예배 그리고 권위에 대한 초점이 분명하게 맞춰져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본인이 다 쟁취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의 짐승의 세력은, 그리고 다니엘서 칠 장의 이 작은 뿔 세력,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의 이 장의 멸망의 아들을 묘사하는 바로 이 예언은 모두 하나님의 권위를 찬탈하고 충성을 요구하며 변질된 예배의 제도를 도입하는 바로 세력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숭배를 강요하기 위한 힘, 다시 말하면 강제적으로 그리고 때로는 뇌물과 보상을 사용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회유한다는 것이지요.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기초는 사랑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을 경배하는 데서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애쓰시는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도 기꺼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 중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지 않게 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예수님에 대한 깊은 우리의 사랑이 바로 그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분명하게 확고하게 서 있다면 그 어떠한 유혹도 우리를 꺾어내거나 혹은 우리를 괴롭히는 그 일들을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의 정의를 확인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성경에 나타난 여러 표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일 절에는 너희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약시대의 할례 의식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표징이었습니다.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표, 그것은 무엇인가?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은 이야기하기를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침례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 있었던 하나님과 그분 백성들의 사이의 언약의 표징은 바로 할례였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돌아가신 이후에는 특별히 침례라고 하는 것이 구원의 표로 주어졌다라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의 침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나타내는 표였습니다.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에스겔서 이십 장 십이 절과 이십 절에는 그렇게 기록합니다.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의 표징을 삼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침례를 받고 안식일을 지키는 일은 성경에 나타난 바로 여자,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의 일원임을 분명하게 표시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자의 후손인 바로 예수님과 관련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준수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권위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사실을 입증하는 표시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짐승의 표는 무엇일까요? 짐승이란 이미 설명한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이 세상의 권력이나 나라입니다. 이런 짐승과 관련된 표시가 바로 공식적으로 나타나는 곳은 계시록 십삼 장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육 장 이 절과 그리고 십구 장 이십 절에는 짐승의 표라고 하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언급되어져 나오기도 합니다. 계시록 십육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첫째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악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서도 기록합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지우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짐승의 표는 세상 역사의 마지막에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짐승의 표를 확인하려면 역사의 마지막에 등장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게 될 나라 혹은 권세와 관련된 표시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적대 세력, 바로 계시록 십삼 장의 복합 짐승과 새끼 양 같은 짐승은 각각 교황권과 미국을 가리키는 것이고, 주체 세력은 바로 교황권, 다시 말하면 즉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짐승, 복합 짐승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짐승의 표는 교황권과 관련된 어떤 표시임에 분명합니다.
로마 교황, 다시 말하면 이 카톨릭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계명에 명시된 안식일, 제칠 일 안식일을 주일 중 첫째 날로 변경한 것이 그 교회의 권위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를 간단하게 확인하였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짐승의 표를 받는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오른손과 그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겠다라고 했습니다. 시편 팔십 편 십오 절에서도 기록하기를 주의 오른손으로 삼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 오른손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이사야서 육십이 장 팔 절에서 기록하기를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삼 장 팔 절에서는요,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팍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른손은 권세나 실제적인 행동을 상징하는 말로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미국 버몬트주 한 철도회사에서 일했던 피니어스 게이지라고 하는 사람이 공사 중에 큰 폭파 사고로 인해서 전두엽이 손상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현장 주임으로 일하면서 아주 수-, 성품이 좋았고 그리고 좋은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그를 아는 사람들은 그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졌다라고들 이야기했습니다. 그를 치료하던 할로우 박사는 바로 이 게이지 씨가 지적 능력과 본능적 성향 사이에 균형을 잃었다라고 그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 백육십 년이 지나고 나서야 그의 성격 변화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뇌 부위가 어딘지를 찾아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오와 대학 신경과 교수인 한나 다마지오 박사는 이 게이지라고 하는 사람이 양쪽 전전 두피질 모두에 손상을 입었다고 하는 것을 마침내 알아냈습니다. 이 게이지 씨의 폭파 사건은 과학자들에게 뇌 안에 자아를 탐색하는 바로 그 부분, 다시 말하면 전두엽에 관한 연구의 시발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임상적 관찰과 연구 결과 전두엽에 손상을 입은 사람들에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게으르고 무기력하며 감흥이 없는 경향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단조롭고 일상적인 것을 좋아하는 증상이 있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사태에 대한 학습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학습 결과나 행동을 수정해서 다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결여됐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상적인 세계가 방해를 받으면 감정적으로 동요하는 경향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워서 미래를 준비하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전두엽은 우리의 기억이나 이미 형성된 신경망에 근거해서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사고나 감정, 일상적인 습관을 이해하는 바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어떠한 의지의 실현이나 자유의지가 개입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마는 바로 우리가 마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이마, 바로 그것이 전두엽인데 바로 이 이마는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고 분명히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전두엽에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마는 마음이나 사상을 상징하는 단어이지요. 그러므로 오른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은 실제적인 행위나 마음으로 짐승의 권세에 굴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사람의 모든 판단과 결정과 기억의 주체인 전두엽의 여러 세상적인 요인들로 인하여 압박을 가하고 끊임없이 반복되는 학습을 통하여 그런 상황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마는 사람의 마음이나 사상을 주관하는 하나의 상징적 단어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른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실제적인 행위로나 마음으로 짐승의 권세에 굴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요일 강제 예배의 법안이 만들어져서 실시될 때에 바로 그것을 실제적인 행동으로 사상이나 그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따라갈 때에 그것이 바로 짐승의 표를 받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짐승의 표와 하나님의 인에 대해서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계시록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구체적으로 비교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서 밝혀진 그 첫 번째 짐승 무엇입니까? 교황권의 권위에 상징하는 표, 바로 그것이 일요일 예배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계시록 십사 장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인은 무엇인가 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창조주 하나님으로서의 권위를 표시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분명히 십계명에 명시되어 결코 변동할 수 없는 안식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짐승의 표를 받도록 강요될 때에 어떤 영적 준비가 필요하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를 경배하도록 모든 사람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것이 첫째 천사의 기별이지요. 계시록 십사 장 팔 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고대 바벨론의 뿌리를 두고 있는 거짓 종교 제도인 바벨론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둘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구 절 십 절에서 셋째 천사는 짐승에게 경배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셋째 천사의 기별을 받고 열심으로 전하고 또 그 기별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마지막 시대의 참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확고부동한 그리스도인의 인내, 다시 말하면 계시록 십사 장의 세 천사의 기별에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와 성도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을 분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계명에 충실하지 않는 자들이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짐승의 표 받기를 거절하는 바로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이 마지막 시대의 선악의 싸움의 장에서 교황권의 권세에 굴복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일시적인 것이긴 하지만 극심한 고난과 어려움이 예상되기 때문에 저들에게 인내와 믿음이 필요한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 천사의 기별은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는 기록하기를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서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로 후포모네라고 하는 단어인데 확고한 인내, 그리고 어떠한 핍박과 박해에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확고부동한 인내로 하나님 중심적이고 그리고 확고한 순종의 자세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 확고부동한 인내와 순종은 무엇을 기반으로 한 그리스도인의 삶인지를 알아야 하는데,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나타난 이 두 가지 중요한 특징들은 마지막 시대의 백성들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신앙의 기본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창조주를 경배하는 것은 짐승을 경배하는 것과 대치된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믿음을 가진 백성들에게 나타난 바로, 바로 그러한 증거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믿음을 가진 백성에게 분명하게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이나 짐승의 권세에 대한 충성에 대한 마지막의 충돌은 예배를 중심으로 전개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선과 악 사이의 이 두 대쟁투의 중심에는 안식일 예배와 일요일 예배가 놓여져 있음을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남은 자손은 하나님의 권위의 상징인 바로 안식일을, 사단의 자손은 사탄의 권위를 인정하는 일요일을 놓고 두 부류가 극렬하게 충돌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인간의 권위를 상징하는 안식일과 일요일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아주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게 됩니다. 아무 날이나 예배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선과 악의 뚜렷한 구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닌 그 일의 본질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서 강요되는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것은 진리보다 인간의 권위에 굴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일이 시작되어 일요일 강제 휴업령이 발효되고 그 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매매도 할 수 없고 극한 상황에 있게 되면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려고 하던 그 사람들, 다시 말하면 남은 자손에 속했던 것으로 보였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명과 진리를 저버리고 인간의 권위에 굴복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바벨론의 비밀을 잘 알지 못하던 외관상 바벨론에 머물러 있었던 하나님의 신실한 수많은 백성들은 계시록 십사 장의 둘째 천사의 기별을 듣고 진리를 깨닫게 되면 바벨론에서 나와서 남은 자손에 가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에 교파를 초월하는 남은 자손이라는 성서적 명칭이 하나님의 참교회를 구별하는 그런 기준이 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시대의 시험을 견딜 만한 확고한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온전한 예수 믿음을 소유하고 생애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충실한 제자들은 예수를 믿는 믿음뿐만 아니라 예수의 믿음을 우리도 소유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때에 가진 예수의 믿음의 품격은 그들의 것이 될 것이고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죽기까지 충성된 자로 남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난 이 모든 말씀에 관한 그 깨달음이 우리 심령 각자의 마음속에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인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